이번 매물은 양천구 신정동에 위치한 목동역 도보 오 분 초역세권 신축 투룸 전세 매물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현관엔 신발장과 중문이 보이고요. 내부에 들어서면 넓은 거실이 나옵니다. 투룸 거실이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의 크기예요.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기는 기본 옵션입니다. 주방엔 빌트인 냉장고가 설치될 예정이고요. 욕실은 블랙톤의 계열이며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했습니다. 첫 번째 방입니다. 성인이 쓰기에 충분한 크기고요. 베란다엔 세탁기와 건조기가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. 안방은 굉장히 넓게 나왔어요. 본 매물은 투룸 기준 전세가 삼억 칠천대부터 있으며 전세자금 대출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. 자세한 문의는 위 번호로 문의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해주실 거죠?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